득근. 반갑다. 홈린이 훈련병 여러분. 벌써 육 주간 푸쉬업 백 개 프로젝트 절반인 삼 주차에 돌입하게 되었다. 아직도 망설이고 머뭇거리고 있다면 이제는 정말로 시작해야 할 시간이다. 알겠나?
아!
이번 주는 설명란에 소개한 교본 푸쉬업 육 주 백 개 가능 챌린지 루틴을 토대로 삼 주차 과업을 실시한다. 일, 이 주차 과업을 충실히 수행한 훈련병들에게는 큰 무리 없는 과업이지만 이제부터 시작하려는 훈련병들은 부상 방지를 위해 좀 더 집중해야 할 것이다. 과업은 주 삼 회 일 회 운동 시 오 세트를 기본으로 한다. 이번 주 일 회의 푸시업 가능 개수에 따라서 세 개 그룹으로 나눈다. 십육에서 이십 회, 이십일에서 이십오 회, 이십오 회 이상으로 나뉘어서 각 그룹별 이번 주 운동 루틴을 알려주겠다. 월요일 열, 열둘, 일곱, 일곱, 아홉 회 이상, 열둘, 열일곱, 열셋, 열셋, 열일곱 이상, 열넷, 열여덟, 열넷, 열넷, 스무 개 이상. 수요일 십이, 팔, 팔, 열두 개 이상, 십사, 십구, 십사, 십사, 열아홉 개 이상, 이십, 이십오, 십오, 십오, 스물다섯 개 이상. 금요일 십일, 십삼, 구, 구, 열세 개 이상, 십육, 이십일, 십오, 십오, 스물한 개 이상, 이십이, 삼십, 이십, 이십, 스물여덟 개 이상 을 수행해주면 된다. 이해했나? 자세한 루틴은 설명란에 공고해두겠다. 운동을 눈으로만 하고 아직도 배 깔고 누워서 영상 시청만 하고 있다는 비밀스런 첩보가 있었다. 요즘은 훈련소를 입소해도 본 교관이 훈련받던 시절과 많은 시스템이 변했기 때문에 구타 및 가혹행위가 불가하다. 세상 참 많이 좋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방법보다는 아직도 운동을 시작하지 않은 훈련병들은 벌점을 부여해서 보강 운동을 실시하겠다. 기본 루틴 주 삼 회 월수금 오 세트 운동을 주 오 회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중에 과업을 풀로 수행해주고 댓글로 보고해 주길 바란다. 가장 중요한 기초자세와 동작 설명은 나차티비 푸시업 소개 영상을 토대로 운동 자세와 기본기에 신경을 쓰면서 과업에 임해주길 바란다. 근력이 없을수록 부상 방지를 위해서 자세가 더욱더 중요한 만큼 반드시 숙지 후에 운동을 수행해주기 바란다. 더 나아가 지난 이 주간 과업을 충실히 수행해준 정의의 훈련병이라면 한 가지 제안을 하겠다. 우리가 항상 목표로 삼고 있는 몸짱 특급 요원으로 가는 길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면 푸시업 과업을 종료 후 파이크 푸시업으로 보강 운동을 함께 해주는 그 효과가 배가 될 것이다. 파이크 푸시업은 푸시업 오 세트 평균 횟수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 현재 수행 중인 푸시업 개수가 십, 십이, 팔, 팔십이 총 오십 회라면 평균 십 회이므로 파이크 푸시업 또한 십 회씩 오 세트를 수행해주면 강력한 가슴과 어깨를 장착할 수 있을 것이다. 이해했나?
아!
삼 주차 루틴과 추가 보강운동 파이크 푸시업까지 반드시 수행하여 임무 완수하고 댓글로 보고하길 바란다. 홈린이 훈련소에 입교한 이상 포기란 있을 수 없다. 포기란 배추수를 셀 때만 쓰는 단어란 말이다. 알겠나?
아!
오늘 홈린이 삼 주차 푸시업 과업은 여기까지 하겠다. 반드시 수행하고 댓글로 임무 완수 보고할 수 있도록 차렷 경례 득근.